여기 어때? 여기 딱 천막 쳐져 있고 뒤에 배경이 그 올드한 건물이 있고 그 앞에 조형물이 풍선 조형물이잖아. 너무 아기자기한 느낌 들지 않아? 그리고 비가 자주 오니까 비 올 때 여기 딱이야. 근데 하나 단점은 노숙자님의 침대가 여기, 저기 숙소가 여기 한쪽에 <laughs> 이불이 이렇게 딱 마련되어 있는 단점. 아! 여기가 잘 울려서 좋기도 한데, 그치? 뒤에 배경 너무 파리파리스러워? 좋긴 한데 여기 노숙자님 오시면 좀 곤란해져. 딴 데도 한번 보고 한번 보자. 여기 봐봐. 지금 아침인데 막 빨강빨강 반짝반짝 이런 것 때문에 밤의 느낌이 딱 나네, 여기. 예쁘지? 여기 엄청 큰 쇼핑몰이 있는데 봐봐. DP 너무 예쁘게 하지 않았어? 근데 요즘 유럽 쇼핑몰 스타일이 우리나라의 그런 스타필드의 느낌이 딱 나는데 여기서 연주를 해볼까 하는데 내가 선곡한 오늘의 곡은 굉장히 좀 서정적이고 되게 따뜻한 여기에서 연주를 할까 해.
Serenade, serenade.
Yes. <laughs> 아.
What, 4 pages quand même, morceau. 4 pages, violon, 4. La si la fa, la sol, la sol, mi, ré, do, si si la sol la, mi la do, la si la sol, si si la do, si la, la la sol la sol fa.
오. 나보다 훨씬 나셔.
C'est bien avec le what, piano on the violin.
예.
Yes.
아.
Oh, oh, solo solo aussi. Ouais, beautiful.
Thank you.
Your instrument, chord, is beautiful aussi.
Thank you. Merci.
Moi, en ce moment, je suis à Haydn, sonate Bach.
아.
Ah, j'adore la régularité allemande. Bach. Bach et Haydn, en ce moment. J'ai un peu abandonné Mozart et Beethoven. Trop.
Thank you. 노숙자 아저씨가 지금 노숙자 아저씨인데 이거 개 이름을 막 읊으시잖아. 그러면서 이게 내가 방금 연주했던 곡이 뭔지도 알고 계셔. 슈베르트의 세레나데래. 난 왜 발음이 꼬이냐. 슈베르트의 세레나데래. 그러면서 개 이름으로 막 노래를 하셨거든. 역시 파리에 있는 노숙자 분들까지도 그 예술적 <laughs> 감정이 엄청 뛰어나신가 봐. 이걸 다 알고 계셔. 대단한 것 같아. 나보다 훨씬 나아. <laughs> 내가 봤을 때 좀만 가르쳐주면 나 대신 버스킹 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지금 앉아있는 뒤에 노숙자분들이 지금 몇 분이 앉아 계시거든. 그리고 여기 돌아다니시는 분도 많고 고민을 하다가 내가 그냥 노숙자 어르신들을 위한 연주를 하는 게 어떨까. 근데 너무 티나지 않게 <laughs> 괜히 티났다가 혼날까 봐. 그래서 조금 약간 저쪽에 앉아가지고 이분들이 잘 볼 수 있는 자리에 앉아서 연주를 시작했어. 그런데 시작을 하기 전에 이제 내가 세팅을 하고 조율을 하잖아. 근데 이미 내 뒤에 저쪽에 앉아 계시는 노숙자분이 저 악기 이름이 뭔지를 먼저 물어보시더라고. 오히려 지나가는 관광객들이나 파리 시민들보다 더 음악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이 많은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여기서 연주했던 곡은 세레나데라는 곡을 연주를 했어. 이게 슈베르트의 세레나데인데 원래 세레나데는 밤에 이제 뭐 사랑하는 연인을 그리면서 이렇게 부르는 노래 뭐 이런 뉘앙스를 가진 제목이거든. 근데 어쨌든 이게 결국에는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그게 그냥 지나가는 사람일 수도 있고 뭐 내가 인권을 엄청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어떤 사람에 대한 위로를 할 수 있는 음악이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이 자리에서 세레나데를 연주를 한 거야.